뜯어져라. 아, 여기 이상하게 나온다고. 야, 다이빙 가는 거야. 아, 차가워.
잘 나오면 얘가 내 귓가에 가지고
먹어!
거기서 펜 놔두면 못 찾는다. <laughs>
펜 잘 챙겨야지. 나오기 전에 펜 꼭 확인해야지. <laughs> 우리 한솔이 브이야. 그러니까 머리가 너무 오 대 오라가지고.
노래를 너무 낮게 불러.
언제 와?
오겠지 이제.
가위바위보 할래?
너 여기, 여기를 왜 이렇게 빨?
나 볼터치 오늘 왜 빨갛네?
다행히 비 안 온다. 그치? 현미 재밌겠지?
진짜 무서워. 어. 현빈아, 엄마도 고소공포증 있긴 한데 괜찮아.
쫄려?
이 정도는.
쫄려?
어?
쫄려?
하지 마.
옆으로 떨어지겠다.
놀이기구보다는 뭐 조용히 가니까 괜찮지.
아, 뜯어져라.
아야, <laughs> 머리 박지 마. 아, 하지 마요.
아니!
아, 진짜 싫어.
괜찮아? 아, 여기 이상하게 나온다고.
와, 저기 내려온다.
현미야, 저 타고 내려온다.
봐봐.
봐봐. 저렇게 뛰어.
저렇게 저렇게 하는 거야? 두 명이서?
어.
나 혼자 탈 건데.
어, 원래 우리는 혼자 타야 돼.
아니, 넌 혼자 탈 거야.
저 아이, 아이들은 키가 작으니까 엄마
어린 애들이 혼자
내 신발 떨궈져 있어.
아빠가 해야 돼.
엄마 신발 그 뒤에 까만 거
여기서 보니까 집중한 얼굴. 어렸을 때 얼굴이 보인다.
<laughs> 네. 황룡원. 올라갈 수도 있네.
음.
우와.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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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너희의 양식.
우와.
엄마, 음, 커져단.
좋아?
여기 키즈 카페 그래.
위에 뭐 있어?
이 키즈 카페.
오. 아, 미끄럼틀. 이렇게 해서 방 세 개. 어린이 방. 우와. 여기는 화장실인갑다. 지훈이 좋아하겠네.
비행기는 나중에 하자.
오.
아빠 용돈에서 우리는 이제 자주 비행기. 아, 다이빙 가는데. 다시.
Under the sea.
아, 죽였다. 수영 못해.
Under the sea. Under the sea. 뭐 줄까?
정민이가 물에 튀었어.
물놀이 하러 왔잖아.
할것 같냐? 느려. 이지. 나연아 들어가자 우리. 복수하란다. 내가 누군 줄 알아? 잘 나오면 얘가 내 귓가에 가지고 얘가 또 죽여야겠다.
그니까.
<laughs> 킹크랩이야.
음.
먹어볼래? 이거 왜 안 뿌렸어? 아, 뿌린 거야?
아니야, 저쪽에 뿌려져 있고 여기는 안 뿌려진 거.
아, 아, 반 뿌리고?
반반.
지금 가격은 솔직히 모르겠어. 모르겠는데
아.
꽃게도 이제 키로로 팔다 보니까 가서 이제 대 주세요 그러고서는 두 마리 세 상급.
어, 유튜브만 잠겼나? 유튜브가 워- 풀어지길 원하는 거지? 응. 알았어. 아, 이 실링팬 너무 좋은데. 바람이 뭐 확 추운 건 아닌데 그냥 약간 공기를 이렇게 막 순환시켜주니까 탐나는디?
이렇게 올라가면 복층. 지금 이렇게 소파에 누워서 쉬고 있습니다. 내일 열한 시면 퇴실인데 아침에 이제 아이들 일찍 깨면 수영 한 번 더 하고 그러지 않을까요? 내일 날씨부터 좀 봐야겠다. 음.
아까 여기요. 예요. 당신의 큐브는 여기 있어. 어? 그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앉아야지, 앉아야지. 엎드려. 누워. 누워. 옳지. 기다려. 기다려. <laughs> 구름이 누워. 아니, 아니. 앉아. 엎드려. 기다려. 기다려. 먹고 싶지? 구름이. 먹어! 구름아, 씹어, 씹어. 천천히 먹어야 되는데 너무 안 씹고 먹어가지고 다 잘라서 줘야 되는데. 누가 개껌을 저렇게 다 씹어 삼키고 없어. 천천히 먹어야지. 다 못나. 우와, 많이 자란데? 원래 작은 통이었는데 이렇게 긴 통으로 바꿔주니까 눌리지도 않고 지금 위로 쭉쭉쭉쭉 잘 크고 있습니다. 예, 팽이버섯 키우기. 지금 냉장고에 하나 더 해놨는데 걔도 이제 크면 자르아서 먹고 또 키우고 또 키우고.
줘야 돼.
똥구름이 오줌 싸서 소독 중. 아, 아파.
남 페이지.
하필 왜 패브릭 소파에다가 소변을 봐가지고.
아니 이거 에러 때문에 열심히 본 거 다 떨어져. 엄마, 아,
이러면 상한다. 상한다. 기다려. 침 닿으면 상해.
음, 음, 오케이.
엄마가 따로 덜어줄게.
짠. 당근, 매운 어묵볶음, 계란 이렇게 세 개 하고 단무지 이렇게 네 개만 들어갈 겁니다. 이번 김밥은 이제 당근 털어 먹는 김밥이죠. 당근이 다 튀어나온다. 이렇게. 짠. 짠. 아, 터질 것 같아. 아, 맛을 먼저 봐야겠다. 그래서.